경기도 공공기관 삼 차 유치를 위해 모든 행정력을 모아 또 한 번의 도전을 하는 양주시가 범시민추진위원회 발대식을 열었습니다. 이날 발대식에서는 경기도 삼 차 이전 공공기관 유치 배경과 추진 현황을 설명하고 유치 주력기관으로 결정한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 경기복지재단을 비롯해 경기연구원 등 세 개 기관의 성공적인 유치를 위한 홍보활동에 동참할 것을 다짐했는데요.
추진위원회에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아, 더욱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지난해, 지난해에도 경기교통공사 유치할 때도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셨고, 특히 아, 우리 이십사만 시민 그리고 또 우리 전 공직자 전체적으로 다 같이 아, 협력해가지고 좋은 성과를 얻어냈습니다. 아, 이번에도 같이 함께 노력해서 좋은 성과가 있기를 아, 기대해 보겠습니다.
또한 새마을운동 양주시 지회장인 김용춘 위원이 추진위원장으로 선출돼 위촉장 수여식이 이어졌으며 공공기관 양주시 유치에 대한 시민들의 열망과 의지가 담긴 결의문을 낭독하며 다시 한번 힘을 모아 염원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각종 규제로 경기 남부 지역에 비해 지역 발전에서 소외된 양주시의 특별한 희생을 감안하고 경기도의 균형 발전 취지에 맞춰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 경기복지재단, 경기연구원의 양주시 유치를 촉구한다.
앞으로 추진위원회는 지난 삼월부터 진행 중인 온 오프라인 서명운동, 온라인 인증샷 캠페인 등 다양한 유치기원 행사에 적극적인 참여와 온라인 홍보 활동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양주시는 미래 성장 동력으로 작용할 경기도 공공기관을 유치하기 위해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도 응원과 함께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경기도 공공기관은 양주로!